주발초라고 그러죠. 주식발행 초과금이라는 자본잉여금을 자본으로 전입한 겁니다. 그러면 무상주로 돈을 받죠. 이거는 취득가액이 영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쪽에서 주식발행 초과금으로 제가 이 회사 주주인데 저한테 무상주라고 그러죠. 준비금의 자본점을 주면 저는 취득가가 영이에요. 과세되지 않는단 말이죠. 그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취득은 취득은 그냥 옛날 내가 갖고 있던 주식의 취득일이라는 겁니다. 한번 요런 게 있었다라고만 한 번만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도움이 되실 거고요. 중요하지 않아요. 넘어가세요.